우리가 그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그것은 과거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과거로 feed forward, 어? 미래를 설계하라. 미래를 설계하라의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항상 일은 첫 번째 구체적이고 right now 지금 직시하고 우리가 감정 아닌 아까 사실로 다가가고 사실도 긍정적으로 부정적인 거 말고 긍정적인 사실로 미래 나는 갈 것이다. 이 경제 위기가 올지라도 나는 무한 상승할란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구체적인 단어, 나는 살을 빼야겠다. 이번 달은 실적을 높여야겠다. 이런 단어는 절대 없어야 돼요. 어? 살을 빼야 되겠다 하니까 오늘 밥 안 먹기로 해가지고 또 박나희 대표가 공짜로 사주니까 또 한 그릇 먹고 미숙이 거 한 수저 또 덮어 먹고. 어? 근데 왜 이렇게 작심을 하면서도 이렇게 할까요? 우리가 유전자 자체가 원시시대부터 우리 인간이 항상 이 다음 때 또 수렵 채집을 못하면 굶었던 이 과거 기억 때문에 오늘 점심 때 저 단양 대명 콘도를 갔다 와야 되는데 그 오익환 교수가 밥을 안 사주면 어떡하지 하고 오늘 점심치를 저는 먹어놓은 거예요. 이것이 본능이에요. 그래서 살을 빼야겠어 이렇게 로직을 잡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달 실적, 나는 돈을 이달에는 좀 벌어야 돼, 좀 벌어야 돼. 이렇게 모호한 목표는 모호한 결과를 낳는다. 그래서 feed forward, 우리가 피드백, 과거를 보고 미래를 설계할 때는 첫 번째 구체적이어야 돼요. 어떻게? 올 한 해 실적을 내가 10억 얼마 올리겠다. 1년에 10억을 올리려면 1년에 10억을 올리려면 한 달에 1억은 올려야 되겠다. 한 달에 1억을 올리려면 일주일에 3억씩은 약간 더 올리는 거예요. 일주일에 3억을 나는 무조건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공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10억을 올리겠다. 어? 그럼 한 달에 1억을 올리고 한 달에 일주일에 3천만 원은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놔야지 3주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계획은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말 안 듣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겁니다. 이렇게 모호하게 1년치 계획서 딱 한 번 내고, 왜? 1년 뒤에 걸리잖아. 그때까지는 여기 놀아도 되잖아. 1년 뒤에 갑자기 10억이 어떻게 올려집니까? 나는 매주 뭐 다이어트 살을 빼겠다 이것보다 나는 줄넘기 하루에 10개에서 1개씩 늘려갈란다. 어? 오늘 10개 했으니까 내일 11개. 어? 팔굽혀펴기 내가 하루에 500개 할란다. 하루 하고 그 다음날 몸져 누워가지고 한 달간 쉽니다. 구체적으로 나는 10개 할란다. 팔굽혀펴기. 언제든지 인자 황금 그 생각나가지고 지금 해도 될 수 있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만들어야 돼요. 이와 같이 간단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해야지 어떤 목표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즉시 해야 됩니다. Start now, right now. 이것을 뭐하고 연결시켜서 컴퓨터하고 연결시켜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사실 감정이 아닌 우리는 팩트를 이야기해야 되고 팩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팩트, 픽션, 소설은 픽션, 개연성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나를 픽션, 소설처럼 만들어야 돼요. 이걸 스토리텔링이라 그래요. 어? 나를 먼저. 그래서 칼빈이나 루터가 전도의 4단계를 이야기할 때 처음이 뭐예요? 스토리텔링의 1번이 먼저 내가 선언을 하는 거야. 말씀 선포. 케리그마. 내가 말씀 선포. 나는 어떻게 할 거야? 나는 하나님을 영접하고 살 거야. 이런 단어가 정확하게 있어야 된다고. 나는 덤에서 1년에 어떻게 해서 얼마 벌 거야. 내가 내 주위한테 선언을 해야 돼. 두 번째, 디다케. 교육을, 그러니까 그 선언을 했으면 그 뒷받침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교육을 받고. 세 번째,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 봉사, 나눔, 교제. 그리고 마지막 코이노니아가 나눔이야. 나눔. 나눔. 내가 이 코이노니아에, 우리는 코이노니아에 엘센트 쿠폰을 넣어놓고 쿠폰을 나눠주면 내 인생이 바뀐다.
이것을 구체화 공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단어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성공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lies, 거짓말을 안 해야 돼요. 거짓말을 안 해야 돼요. 사실에 근거해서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사실이 뭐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실이 이것은 거짓말인지 사실인지, 사실 너 하나도 안 이뻐. 안 이쁜 것을 안 이쁜 것이라 하고 이쁜 것을 이쁜 것이라 한 것이 진실한 이쁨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한 공자 이야기를 빌려서 이렇게 해보면 큰일 난다 그 말이야. 나한테 이익이 되지 않는 사실은 말 안 할 수 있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굳이 말 안 해도 될 것. 내가 이뻐, 김태희가 이뻐. 그럼 애매하면 말 안 하면 돼. 야, 가시노야. 물어볼 거 물어봐. 그게 말이라고 하냐? 김태희가 200배 이쁘지. 그러고 나서 밥을 한 달간 못 얻어먹었다는 전설 따라 삼천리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 이런 애매한 것은 말을 안 하고 먼 산 보고 허허 하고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야. 막 사실을 따지고. 우리는 구체적이고 두 번째 단순화해야 됩니다. 스타벅스가 2009년에 상륙했을 때 2천억을 했어요. 2천억. 근데 성장할 때 3년 만에 50% 성장했어요. 2년 만에 거짐 더블 성장했어요. 또 2년 만에 더블 성장했어요. 이제 1조 넘어가서는 더블을 못, 여기 더블이 아니라 50% 또 성장을 한다고. 이 성장한 마지막에 뭐가 있냐? 여기 안에 컨텐츠를 단순한 거예요. 컨텐츠를 단순한 것이 뭘까? 첫 번째. 우리가 스타벅스 등받이를 없이 만들기 시작했어요. 없이 만들기 시작했어. 여기 노년 탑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스타벅스 무료 와이파이. 무료 와이파이. 그리고 아까 콘센트처럼 콘센트가 어디든지 있어. 그래서 이 카공정, 카카오 공구, 이 공부, 카페에서 공부하는 빈도 주 1회 이상이 45%. 머무는 시간 2시간에서 3시간. 다방은 더 이상 이 커피숍은 뭐예요? 문화공간이지 커피 한 잔 먹고 그런 곳이 아니다 그 말이야. 눈치 안 여기에 선호하는 카페 한 잔 먹으면서 네가 3시간 앉아있어 2시간 앉아있어 해가지고 옛날 그 시골에서 전방에 와가지고 뽀빠이 하나 사면 그 선영이가 그걸 안 팔아버리는 거야.
오빠 이거 하러 살라고 왔어? 딱 이 다음에는 두 개 살게 <laughs> 해가지고 그때는 누가 갑이야. 왜? 그 동네에 전빵이 하나 있을 때는 전빵 딸 안 이쁘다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안 팔아버립니다. 근데 뽀빠이 20원짜리 사기 위해서 40원 주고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면 80원 주고 저 산수동 오거리 충장중학교를 갔다 와야 돼. 1시간 반, 2시간을 들여서. 제가 초등학교 때는 저희 무등산 수박마을이 하루에 차가 2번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도 나는 광주에서 살았어요. 남들이 보면 박나희 대표보다 우리가 여기는 해남 시골이고, 어? 해변이고 여기 촌년이잖아요. 어? 그리고 저는 그래도 광주잖아. 근데 시골적인 어떤 면에서는 광주고 어떤 면에서는 시골인데 차는 시골보다 더 안 오는 거야. 하루에 2번. 어? 저녁에 못하면 집에 못 들어갑니다. 이 사용 빈도. 선호하는 카페는 스타벅스. 40%가 스타벅스를 선호한다. 이건 작년 그 대학신문의 그 통계 자료고, 근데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에는 아까 단순화에 있었다. 나를 단순화해야 돼. 나를 단순화해야 된다 그 말이야. 인생을 바꾸려면 나를 단순화해야 돼. 나를 단순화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 앉아 있느냐가 중요해요. 내가 공부한다 하면서 술집에 앉아서 공부한다. 이런 아름다운 사람들이 검판사가 될 수 있는 룰은 없습니다. 어? 인생을 바꾸려면 내 공간이 바꿔야 된다. 그리고 인생이 바꾸려면 공간부터 바꿔라. 구체적으로 애쓰지 않으면 행복은 결코 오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2호선이 서울이고 여기는 인천광역시도 아니고 여기는 부천시 소사구 송내대로 19번지인데, 어? 여기 이 부천시 이 조그마한 도시에서 이 카페를 차려놓고 이것이 탁구장이요, 술집이요, 이거 뭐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장소가 오전에 저는 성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보고 노래 부르고, 이걸 어떻게 전파할 것이냐, 나를 리뉴얼하고 그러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오토몰 그림을 딱 그려보면 오토몰이 오토몰 1, 1+2다. 어? 두 번째 상두레다. 세 번째 타임 랜덤이다. 레그가 응? 우리는 특허 only 소개에 의한 자동 중복 병렬 시스템이다. Only 소개에 의한 자동 중복 병렬, 시간에 의해서 중복으로 3번, 9번이 사용돼서 로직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첫 번째, 내가 상품을 구매 시 10%가 돼요. 아니 본인이 10% 어떤 구매했을 때 오토몰에. 그리고 내가 소개자는 50%를 주는 거예요. 소개자. 그리고 이 그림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데 그림을 먼저 그려주세요. 여기 우리가 이 빨간색 차트는 지금 빨간색 보이죠? 이것은 소개예요. 근데 이렇게 소개하면 소개 수당은 가죠. 지금 소개 수당은 이 여기치 소개한 것이 가는 것을 2대라 그래요. 2대가 가요 안 가요? 2대 가는 거 찾아보세요. 딱 우리는 소개 수당밖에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여기 두 개, 이 사람하고 그러면 두 번째 여기 치는 소개수당 이렇게 주고 소개수당 이렇게 주고 소개수당 이렇게 주고 소개수당 이렇게 가고 소개수당 이렇게 가겠죠. 2대는 2대 존이 가는 거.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 검정색은 지금 뭐겠어요? 시간이에요. 시간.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몰라요. 여기도 몰라요. 여기도 몰라. 시간에 의해서만 가는 거예요. 근데 수당은 어떻게 주냐? 이걸 주는 거예요. 내가 소개한 사람이 소개했는데 그 옆에 시간에 의해서 오는 사람. 대수하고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이건 대수가 관련이 없어요. 이 사람이 소개했어요. 이 사람이 소개했고 이 사람하고 관련이 없고 여기는 관련이 있는데 여기가 관련이 없어. 우리는 랜덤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랜덤이 무한대로 열리려면 100명 소개해보면 100명 다 소개하기 운동하면 2대존이 강병중 대표 말처럼 300명, 2대존이 9만 명, 10만 명이 되고 그것이 120원씩 무한대로 올라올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약속을 100명 지키면. 근데 100명의 제품이 뭐가 맞냐, 여러분들이 그걸 생각했으면 좋겠고, 당신의 돈은 안전하십니까? 상두레는 상조 기존의 부금은 당신의 부금이 안전하십니까? 해지운동하고 연결되고 우리는 500원, 1원에서 500원 품앗이다. 그것이 전 세계 모르는 사람하고 품앗이고 기존 품앗이하고 다르게 두 번째 전 세계와 통하고 있다. 그리고 이 상조후 혁명, 쇼핑과 품앗이의 만남, 그리고 부금 상조후 종말.
더 이상 부금은 넣으면 큰일 난다. 왜? 그 회사가 안전할지 안 안전할지도 모르는데 우리는 1원에서 500원 품앗이로 가져간다. 그 신전산에서는 어쩌든 강병 대표님, 그 품앗이에 오토몰이 100장 주는 것이 잘못돼 있어요. 오토몰도 그 4장씩 30일을 줘야 돼. 120장을 주되 광고 보면 주게 되잖아. 왜? 그 사람도 100장 써불면 상둘에 참여가 안 된다고. 이해가 돼요? 강병 대표님. 그렇게 고치는 게 좋겠죠. 이게 고치면 100장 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120장, 123장 이렇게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줄 수 있게 로직을 한번 바꿔보시게.
그 10,000원짜리만 해도 그러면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아니, 10,000원짜리 해도 동영상을 보게 만들면, 이게 동영상 보게 만들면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동영상 봐야죠. 동영상 보는 빈도가 더 세지잖아. 어? 10,000원짜리 하고 한 달간 상 치러주고, 한 달간 상 치러주고, 예? 참여는 다 하게. 한번 그 구체적인 함수값을 강병 대표님 잡아보고, 공짜몰은 광고 시청 플랫폼이다. 우리는 동영상을 보게, 이 동영상은 지금은 그 22세기 연구소 동영상만 들어가지만 여기에 그 엘백의 제품이라든지 기가 막힌 제품 잡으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어제 그 유튜브에 보니까 애터미의 10년사가 나오더라고. 10년사. 어? 애터미는 처음에 헤모힘이 지금까지 팔린 누적 매출액이 1조예요. 헤모힘만 해서 지금까지 10년간 판 것이 1조더라고. 저는 그 제품을 그런 제품 하나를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 거 메인 제품은 각자는 다 가져가지만 본사에서 가져갈 딱 3개의 메인 제품과 이 게임 솔루션만 가져가면, 본사는 우리 홍 회장님이 하나 차고, 강 대표님이 하나, 강 대표는 차면 안 되고, 이미숙 회장이 하나 차고, 어? 그 밑에 누군가 하나 차고 3개의 제품을 메인으로 가는 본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또 여행은 그 김태현 회장이 또 한다 하니까, 그리고 그 여행을 2주에 구체적으로 2019년 9월 말에 제주도 1박을 계획하렵니다. 1박. 2박 3일을. 그 가칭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되겠지만 그 2박 3일 그 20만 원에 비행기가 포함해서 20만 원에 출발하는 것으로 그 진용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번 주 이내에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 그 우리가 광고 시청 플랫폼에 채굴기하고 엘백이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1000일간 매일 광고 한 편씩을 보면 쿠폰 10만 원짜리에는 쿠폰 2000장이 주어지고, 그 돈 원금이 광고 시청에 있어 광고비가 되는, 우리가 1000회예요. 1000회. 1000일이 아니에요. 오늘 안 하면 내일로 연장되니까 1000일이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공짜몰은 성공후사 먼저 그림을 그리는 것이고, 우리가 이 광고 채굴기가 돌아가는데 당첨되면 그 쿠폰이 발행되고, 그 당첨이 안 되더라도 낙첨 대대박이라는 포인트가 숑숑숑 쌓이는 프로그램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대리점이, 우리는 대리점이 꽃인데, 대리점이 되면 대리점은 쿠폰, 코인의 발행자가 되고, 두 번째 모바일 다이소가 되고, 세 번째 두 명만 소개하면 본전이다. 이게 두 명 소개하고 나면 본전 다음에는 나머지는 다 덤이다. 그래서 내가 두 명만 정확하게 소개하면 절대 피해볼 수 없는 구조로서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을 찾아서 그 제품으로 회원을 모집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거 이 L센트는 발행 마진을 대리점이 가져가고, 어? 누가 가져간다? 대리점이. 이게 내가 발행자다. 두 번째, 그 확정 상승한다. 왜 뭐 물어보겠죠, 사람들은. 야, 그 시장에다 맡겨놔야지. 시장에서 받아줄 것은 무조건 받아줘요. 왜 확정 상승은 뭐냐? 기존의 앞 로직이 달라. 약속이에요. 확정 상승을 약속해서 그 가격에 받아주자. 왜? 기존의 로직하고 완전히 다른 한 가지가 있었죠. 뭐예요? 발행자가 많다. 발행자들이 많은데 발행자들이 얼마에 받아주자, 이것을 약속이라고. 돈이 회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대리점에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확정 상승하고 이것은 아까 발행자의 약속이고 이 약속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매도하면 매도가 매수다. 무엇으로 거래하기 때문에? 덤으로 거래하기 때문에 매도가 매수다. 영어로 표현은 co-benefit. Co 상호 이익이다 그 말이에요. 이 한 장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이 시스템은 끝입니다. 이 마지막 세 장을 외워서 여러분들이 다 돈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